네, 반갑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TV 전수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창녕군 매물 두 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소액 물건, 이제 소형 토지 물건에 대해서 소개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워낙 문의가 많으셔가지고 일단 한번 최대한 조사를 한번 해보았고, 일단은 경남 쪽에 창녕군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지금 첫 번째 토지, 이제 창녕군 이방면 상리 266번지 소재지고요. 이제 작은 마을 내에 있는 토지입니다. 대지이고 268해배 약 81평 정도 나오게 되네요. 일단 토지 매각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이쪽에 잠시 후에 이제 현장 모습은 따로 영상 한번 보여드릴 거고, 일단은 이제 위성 맵으로 한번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 진입하는 데는 지방도로에서 들어오는 길은 얼마 멀진 않습니다. 여기 이제 걸어오셔도 되고, 여기 지금 이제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요 물건이 지금 이번에 소개되는 물건이고, 지금 요쪽 뒤쪽, 요 뒤쪽도 지금 경매에 나와 있는데, 여기 진입하는데 지금 길은 내시는데 비용이 조금 들 것 같아서 여기는 일단 안 했습니다. 만약에 소개를 원하신다면 연락 따로 주시면 이쪽도 저희가 경매 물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이제 차량 진입이 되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바로 이쪽으로 해드린 거고, 이쪽은 이제 차량 진입 어려워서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요 물건 지금 9월 13일 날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 지금 현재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 거의 평당 이제 한 10만 원 정도 나오네요. 지금 현재 상리 266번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일단 대지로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국립생태원 습지센터의 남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농경지, 묘지 및 임야 등으로 형성된 농촌지대입니다. 차량 접근 가능하며 제방교통 이용상황은 보통입니다. 남동측 하향 경사지세 내 부정형 토지로서 남동측 하향 경사지세고 부정형 토지로서 대체로 자체 지반 평탄화 주거나지 상태입니다. 일부는 법면 등으로 이용 중이고요. 지적도상 맹지나 본건 남서측으로 약 2m, 3m 이제 도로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거 첫 번째 물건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물건. 두 번째 물건은 창녕군 장마면 동정리 675-2번지 요 물건입니다. 행곡 마을에 관해서 이렇게 타고 쭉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약간 개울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개울물도 흐르고 있어서 뭐 이제 주말 용지로 쓰셔도 아주 좋고요. 근처에는 일단 묘지는 조금 있습니다. 묘지 있고 이쪽에 이제 사찰 절 있었습니다. 그래도 요 절 때문에 요 입구 여기도 개인 토지인데 이쪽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이런 것도 지금 소개해 드릴까 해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요거는 이제 주변에 묘지만 이제 생각을 안 하신다면 일단은 여기는 아주 좋습니다. 주변에 이제 간섭도 없는 토지라서 여기 이제 절에 들어가시는 차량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는 거 외에는 들어올 사람은 없고요. 일단 이쪽 밑에 묘지도 나무로 가려져 있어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면 조금 깨름직할 수도 있겠지만 지장될 거는 없습니다. 이제 토지 975해배이고요.
평수로 따지게 되면 약 300평, 295평인데 약 300평 나오게 되네요. 현재 이제 9월 13일 요것도 이제 동일합니다. 전 토지와 동일하고 9월 13일 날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 3,276만 원입니다. 현재 다소 금액은 조금 있습니다. 지금 3천만 원대 3,276만 원, 약 10만 조금 넘습니다. 아마 유찰 한 번 더 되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 현재 동정리 675-2번지 배출시설 제한지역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동정보건진료소 남서측에 소재하며 주위는 임야, 전답, 농경지대입니다. 본건 또는 인근까지 차량 진입 접근이 가능하며 대중교통 사정 등 제방교통 여건은 불편시됩니다. 부정형의 목전입니다. 토지는 남측으로 약간 좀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길쭉한 모양. 이제 아까 앞쪽에 상리 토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동마을에서 들어가면 이제 현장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지방도로를 따라서 이제 들어오게 되고 가구수 몇 집 없는 이제 조용한 마을입니다. 이쪽에 쭉 들어가시면 저희 토지 나오게 되고 주변에 이제 쉼터나 이런 것도 좀 있었습니다. 현재는 좀 잘 사용은 안 하시는 걸로 보였습니다. 일단 관리는 좀 안 되어 있는 상태였고 이제 쭉 따라서 그냥 걸어 올라갔습니다. 마을 입구에서부터 걸어갔고 여기 올라오시다 보면 이제 좌측에 지금은 조금 말라 있었습니다. 말라 있었는데 아마 물은 조금씩 이제 흐르지 않겠나 싶었네요. 저 앞에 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저희 토지입니다. 여기가 저희 토지고 토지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평범합니다. 모양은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잘 되어 있고 주변에 숲을 제거만 좀 잘 하면 집 지으실 분, 자그마한 이제 나만의 세컨 하우스 지으실 분은 이쪽도 추천을 좀 드리고요. 일단 잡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잡목이 아주 우거져 있어서 관리만 해주신다면 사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마면 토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마면 현재 모습 여기 지금 저희 출장 대리인이 한번 가다 보니 요거는 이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깻잎인 것 같습니다. 깻잎을 일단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여기는 땅 모양 자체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평탄화만 이쪽도 해주시고 이쪽에 이제 건너편 요 밑에는 이제 개울물이 흐르고 있어서 나중에 주말 용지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았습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현장 쭉 훑어봤고요. 이제 땅끝 이제 현장 위쪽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장 위쪽까지 올라왔고 여기가 어디냐면 이쪽입니다. 여기서 이쪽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지금 이쪽에 아마 이제 절에 이제 계시는 분 주차장을 사용하시는 것 같고 입구 여기는 이제 사유지입니다. 사유지고 아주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상 경상남도 창녕군 이제 경매 물건 두 가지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며, 일단은 소액으로 이제 땅 찾으시는 분, 이제 소규모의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9월 13일 날 두 물건 다 진행될 예정이고, 정리를 해드리자면 81평에 800만원, 이방면 상리 266번지, 그 다음에 장마면 동정리 675-2번지, 요거는 3276만원, 약 300평 조금 안 됩니다.
295평. 네, 한번 이제 관심 있거나 이런 토지를 찾으시는 분 연락 주시고요. 한번 현장 방문은 필수입니다. 한번 꼭 가셔서 보시면 좋고요. 일단은 일반 매물도 저희 접수 받고 있습니다. 일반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일단 자기 물건 땅이나 건물 갖고 계시는데 판매하고 싶으신 분, 촌집도 좋습니다. 그런 거 이제 저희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현장 촬영은 무료입니다. 경매 물건은 따로 유료로 되고 개인 소유의 이제 토지, 건물이나 촌집 이런 거 저희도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기 이제 가지고 계신 이제 물건 내놓으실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현장 답사는 무료고요. 언제든 항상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정성을 다해서 상담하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뛰어다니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 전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